아이고, 예순 살 되면 바로 연금 받을 수 있다던데 오 년 일찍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예순 살 되자마자 연금 신청하러 국민연금공단에 갔거든요. 그런데 직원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르신, 정말 육십 세에 받으실 건가요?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무슨 소리인지 몰랐어요.
빨리 받는 게 당연히 좋은 거 아닌가? 오 년 일찍 받으면 오 년치를 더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할 뻔했는지 아시겠어요? 육십 세에 연금을 받으면 매달 받는 금액이 삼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요. 만약 육십오 세에 받으면 매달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육십 세에 받으면 칠십만 원밖에 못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럼 과연 언제 받는 게 더 유리할까요? 오 년 일찍 받아서 더 많이 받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오 년 늦게 받아서 매달 더 많이 받는 게 좋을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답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칠십 세까지 늦춰서 받으면 매달 받는 금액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늘어난다는 사실. 영상 시작 전에 백 퍼센트 공짜인 오른쪽 밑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한 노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기본 개념. 먼저 국민연금이 정확히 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국민연금은 우리가 젊을 때 매달 보험료를 내고 나이가 들어서 일할 수 없을 때 국가에서 매달 일정 금액을 주는 제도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젊을 때 저축해둔 돈을 나이 들어서 매달 나누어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부터 받기 시작하느냐에 따라 매달 받는 금액이 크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어요. 이걸 정년연금이라고 합니다. 육십오 세가 정상적인 연금 수급 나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좀 더 일찍 받고 싶으면 육십 세부터도 받을 수 있어요. 이걸 조기연금이라고 해요. 반대로 더 늦게 받고 싶으면 칠십 세까지 늦출 수 있습니다. 이걸 연기연금이라고 하죠. 자, 그럼 각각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그냥 빨리 받으면 되지 않나요?
하시는데 이게 정말 중요한 선택이에요. 한번 정하면 평생 바꿀 수 없거든요. 육십 세 조기연금의 현실. 먼저 육십 세에 받는 조기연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빨리 받으면 더 오래 받으니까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현실은 좀 다릅니다. 육십 세에 조기연금을 신청하면 매달 받는 금액이 삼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정확히는 매년 육 퍼센트씩 오 년간 총 삼십 퍼센트 감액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오 세에 받으면 매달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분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분이 육십 세에 조기연금을 신청하면 매달 칠십만 원만 받게 돼요. 삼십만 원이나 적게 받는 거죠.
그래도 오 년 일찍 받으니까 괜찮지 않나요?
하실 수 있는데 계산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육십 세부터 칠십만 원씩 받으면 육십오 세까지 오 년간 총 사천이백만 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부터 백만 원씩 받기 시작하면 육십구 세까지 사 년만 받아도 사천팔백만 원이에요. 결국 육십구 세만 넘어가도 늦게 받기 시작한 사람이 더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한번 조기연금으로 받기 시작하면 평생 칠십만 원만 받는다는 거예요. 나중에 역시 백만 원 받을 걸 해도 소용없어요. 게다가 육십 세에 조기연금을 받으면서 다른 일을 해서 소득이 있으면 연금액이 더 줄어들 수도 있어요. 이중 삼중으로 손해를 보는 거죠. 육십오 세 정년연금의 장점. 이제 육십오 세 정년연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는 국민연금의 기본 수급 나이예요. 감액도 증액도 없이 원래 계산된 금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예시로 든 분이 육십오 세에 받으면 매달 백만 원을 받는다고 했죠. 이게 바로 정년연금이에요. 육십오 세 정년연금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너무 일찍 받아서 금액이 줄어들 걱정도 없고 너무 늦게 받다가 못 받을 위험도 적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직장에서 정년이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거든요. 딱 일을 그만둘 때쯤 연금을 받기 시작할 수 있어서 생활비 계획을 세우기에도 좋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으로 육십오 세부터는 국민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있어도 연금 감액이 거의 없어요. 만약 육십 세에 조기연금을 받으면서 다른 일을 해서 소득이 있으면 연금액이 더 줄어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육십오 세부터는 이런 걱정이 훨씬 적습니다. 연금도 받고 가벼운 일도 할 수 있어서 노후 생활이 더 여유로워질 수 있어요. 많은 전문가들이 육십오 세 정년연금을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그럼 더 늦게 받으면 어떨까요? 칠십 세까지 늦춰서 받는 연기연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칠십 세 연기연금의 파워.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칠십 세까지 늦춰서 받는 연기연금 말이에요. 칠십 세까지 연금 수급을 늦추면 매달 받는 금액이 무려 사십이 퍼센트나 늘어납니다. 어떻게 계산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후로 일 년 늦출 때마다 팔 점 사 퍼센트씩 증액돼요. 오 년을 늦추면 팔 점 사 퍼센트 곱하기 오 년 하면 사십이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죠. 아까 예시로 든 분을 다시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에 백만 원 받을 수 있는 분이 칠십 세까지 늦추면 매달 백사십이만 원을 받게 돼요. 사십이만 원이나 더 받는 거예요. 이건 정말 큰 차이입니다. 그래도 오 년 늦게 받기 시작하면 손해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계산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육십오 세부터 백만 원씩 받는 사람과 칠십 세부터 백사십이만 원씩 받는 사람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육십오 세부터 받는 사람이 팔십 세까지 십오 년간 받으면 총 일억 팔천만 원이에요. 칠십 세부터 받는 사람이 팔십 세까지 십 년간 받으면 총 일억 칠천사십만 원입니다. 팔십 세까지는 일찍 받는 사람이 조금 더 많이 받네요. 하지만 팔십일 세부터는 상황이 바뀝니다. 팔십오 세까지 살면 늦게 받기 시작한 사람이 훨씬 더 많이 받게 되고 그 차이는 해가 갈수록 더욱 벌어져요. 특히 건강하고 오래 살 자신이 있는 분들에게는 연기연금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수명과 손익분기점. 그럼 정확히 몇 살까지 살아야 늦게 받는 게 유리할까요? 이걸 손익분기점이라고 해요. 육십 세 조기연금과 육십오 세 정년연금의 손익분기점은 대략 칠십구 세입니다. 칠십구 세까지 살면 육십오 세부터 받기 시작한 사람이 더 많은 연금을 받게 돼요. 육십오 세 정년연금과 칠십 세 연기연금의 손익분기점은 대략 팔십이 세입니다. 팔십이 세까지 살면 칠십 세부터 받기 시작한 사람이 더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몇 살까지 살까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남성의 평균 수명이 팔십일 점 오 세, 여성이 팔십칠 점 칠 세예요. 즉, 평균 수명까지 산다면 늦게 받기 시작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평균 수명이 팔십칠 점 칠 세니까 칠십 세까지 늦춰서 받는 게 훨씬 유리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평균 수명은 말 그대로 평균이라는 거예요. 개인차가 있죠. 건강 상태, 가족력, 생활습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셔야 해요. 만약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가족력상 오래 살기 어려울 것 같다면 일찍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요즘은 의학이 발달하고 생활 수준이 향상되어서 평균 수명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구십 세, 백 세까지 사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죠. 실제 계산 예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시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실제 숫자로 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 김철수 씨가 명라는 분이 국민연금을 삼십 년간 납부했고 육십오 세에 받을 수 있는 월 연금액이 백이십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김철수 씨가 육십 세에 조기연금을 신청하면 매달 팔십사만 원을 받게 됩니다. 삼십 퍼센트 감액. 육십오 세에 정년연금을 신청하면 매달 백이십만 원을 받고요. 칠십 세에 연기연금을 신청하면 매달 백칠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사십이 퍼센트 증액. 자, 이제 김철수 씨가 팔십오 세까지 산다고 가정하고 총 수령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육십 세 조기연금 팔십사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이십오 년 이억 오천이백만 원, 육십오 세 정년연금 백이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는 이십 년 이억 팔천팔백만 원, 칠십 세 연기연금 백칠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십오 년은 삼억 육백만 원. 와, 정말 큰 차이가 나죠. 육십 세에 받는 것과 칠십 세에 받는 것의 차이가 무려 오천사백만 원이에요. 이제 김철수 씨가 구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해볼까요? 육십 세 조기연금 팔십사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삼십 년은 삼억 이백사십만 원, 육십오 세 정년연금 백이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이십오 년은 삼억 육천만 원, 칠십 세 연기연금 백칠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이십 년은 사억 팔백만 원, 구십 세까지 살면 그 차이가 더욱 벌어져서 일억 원이 넘는 차이가 나네요. 개인별 상황 고려사항. 그럼 과연 무조건 늦게 받는 게 좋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개인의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고려할 것은 건강 상태입니다. 만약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등 만성질환이 있거나 가족력이 안 좋다면 무리해서 늦게 받을 필요는 없어요. 건강하게 오래 살 자신이 없다면 육십오 세 정년연금이나 심지어 육십 세 조기연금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 상황입니다. 만약 당장 생활비가 부족하고 다른 소득원이 없다면 연금을 늦춰받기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소득이 있거나 충분한 저축이 있다면 연금을 늦춰받는 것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세 번째는 가족 상황입니다. 배우자가 있고 배우자도 연금을 받을 수 있다면 한 사람은 일찍 받고 한 사람은 늦게 받는 전략도 좋아요. 예를 들어 남편은 육십오 세에 받고 부인은 칠십 세까지 늦춰받는 식으로 말이죠. 네 번째는 인플레이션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가가 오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죠. 미래에 받을 연금의 실질 가치가 지금보다 낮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조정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연금 외 다른 소득과의 관계. 연금을 받으면서 다른 일을 해서 소득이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육십 세에 조기연금을 받으면서 다른 소득이 있으면 소득 수준에 따라 연금이 일부 또는 전부 지급 정지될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월 소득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연금액이 줄어들거나 아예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이런 제한이 대폭 완화되어 연금을 받으면서 일을 해도 거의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이것도 육십오 세 정년연금이나 칠십 세 연기연금이 유리한 이유 중 하나예요. 은퇴 후에도 가벼운 일을 하면서 연금도 받을 수 있어서 노후 생활이 더 여유로워질 수 있거든요. 요즘은 건강한 노인분들이 많아서 칠십 세까지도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분들에게는 연금을 늦춰받는 것이 더욱 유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일을 하면서 연금도 받으면 이중으로 소득이 생기니까 노후 생활의 질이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물론 몸이 힘들거나 일하기 싫으시다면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개인의 선택이니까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장점이죠. 부부의 연금 전략. 부부가 모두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떤 전략이 좋을까요? 가장 일반적인 전략은 한 사람은 일찍 받고 한 사람은 늦게 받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육십오 세에 연금을 받기 시작하고 부인은 칠십 세까지 늦춰서 받는 거죠. 이렇게 하면 육십오 세부터는 남편 연금으로 기본 생활비를 충당하고 칠십 세부터는 부인의 늘어난 연금까지 받아서 더 여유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또 다른 전략은 둘 다 칠십 세까지 늦춰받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칠십 세까지 다른 소득원이나 저축으로 생활해야 하지만 그 이후에는 두 사람 모두 사십 퍼센트 넘게 늘어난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 둘 다 건강하고 오래 살 자신이 있다면 이 전략이 가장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반대로 건강이 안 좋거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면 둘 다 육십오 세에 받거나 한 사람은 육십 세에 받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부부가 함께 상의해서 결정하는 거예요. 혼자 결정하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유족연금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것도 연금 전략을 세울 때 고려해야 할 요소 중 하나입니다. 국민연금 외 다른 노후 준비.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 다들 아시죠? 그래서 국민연금 외에 추가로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등 다양한 방법이 있죠. 이런 다른 노후 소득이 있다면 국민연금은 좀 더 전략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퇴직금이나 개인연금으로 육십오 세부터 칠십 세까지 생활하고 국민연금은 칠십 세부터 늘어난 금액으로 받는 거죠. 또는 주택연금형 모기지를 활용해서 집을 담보로 매달 일정 금액을 받으면서 국민연금은 늦춰받는 방법도 있어요. 노후 준비를 다각도로 해놓으면 국민연금 선택의 폭이 넓어져요. 반대로 국민연금밖에 없다면 무리해서 늦춰받기보다는 안전하게 육십오 세에 받는 것이 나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국민연금 수급 시기를 결정할 때는 다른 노후 준비 상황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요즘은 금리가 높아져서 예금이나 적금 이자도 괜찮거든요. 만약 목돈이 있다면 이자 소득으로 생활하면서 연금은 늦춰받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어요. 실제 사례와 후회 이야기. 실제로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다양해요. 육십 세에 조기 연금을 받기 시작한 박영희 씨가 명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빨리 받는 게 좋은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아쉬워요. 매달 삼십만 원씩 적게 받으니까 생활이 빠듯해요.
반대로 칠십 세까지 늦춰서 받기 시작한 김순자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너무 늦게 받나 싶었는데 지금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매달 받는 금액이 많아서 생활이 여유로워요.
하지만 연기연금을 받으려고 기다리다가 갑자기 건강이 나빠진 분들도 계세요.
칠십 세부터 받으려고 기다렸는데 육십팔 세에 큰 병이 생겨서 결국 일찍 받을 걸 그랬어요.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답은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각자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선택이 있을 뿐이죠. 중요한 건 충분히 고민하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결정하면 바꿀 수 없으니까 가족들과도 충분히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배우자와는 꼭 상의하세요. 연금은 부부가 함께 받는 거니까요. 전문가 조언과 주의사항. 연금 전문가들은 어떤 조언을 할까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하고 다른 소득원이 있다면 늦춰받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하지만 불확실하다면 육십오 세 정년연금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연금 수급 시기는 한번 정하면 바꿀 수 없습니다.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둘째, 조기 연금을 받으면서 다른 소득이 있으면 연금이 줄어들 수 있어요. 미리 확인해보세요. 셋째, 연기연금을 받으려면 칠십 세까지 기다려야 해요. 그 기간 동안 생활비 계획을 세워두세요. 넷째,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해보세요. 가족력, 현재 건강 상태, 생활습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세요. 다섯째, 인플레이션을 고려하세요. 미래의 돈 가치는 지금보다 떨어질 수 있어요. 여섯째, 세금도 고려해야 해요. 연금도 소득이라서 세금을 내야 할 수 있거든요. 일곱째, 국민연금 외에 다른 노후 준비도 함께 고려하세요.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결정하시면 후회할 일이 적을 거예요. 결론 및 요점 정리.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십 세 조기연금 빨리 받을 수 있지만 삼십 퍼센트 감액, 칠십구 세 이전에 돌아가실 것 같으면 유리합니다. 육십오 세 정년연금 감액도 증액도 없는 기본 금액, 가장 안전하고 무난한 선택입니다. 칠십 세 연기연금 사십이 퍼센트 증액되지만 오 년 늦게 받기 시작. 건강하고 오래 살 자신 있으면 최고의 선택하신 겁니다. 제가 권하는 기준을 말씀드리면 육십 세 조기연금을 고려할 분들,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가족력이 좋지 않은 경우, 당장 생활비가 절실하고 다른 소득원이 전혀 없는 경우, 칠십구 세 이전에 돌아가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는 경우, 육십오 세 정년연금을 고려할 분들, 평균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 확실하지 않을 때 안전한 선택을 원하는 분들, 은퇴 시점과 연금 수급 시점을 맞추고 싶은 분들, 칠십 세 연기연금을 고려할 분들, 건강 상태가 매우 좋고 장수할 자신이 있는 분들, 칠십 세까지 생활할 수 있는 다른 소득원이나 저축이 충분한 분들, 부부 중 한 사람이 이미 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 기억하세요. 한번 정하면 평생 바꿀 수 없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시고 본인의 건강 상태, 경제 상황, 다른 노후 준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및 실천 방법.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국민연금 수급 시기 선택의 중요성을 깨달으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일 단계 현재 상황 파악하기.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본인의 예상 연금액 확인하기, 현재 건강 상태와 가족력 점검하기, 다른 노후 준비 상황 정리하기, 이 단계 계산해보기, 육십 세, 육십오 세, 칠십 세 각각의 예상 수령액 계산하기, 손익분기점 계산해보기, 본인의 예상 수명 고려하기, 삼 단계 가족과 상의하기, 배우자와 충분히 논의하기, 자녀들의 의견도 들어보기, 전체적인 가족 노후 계획 세우기, 사 단계 전문가 상담받기, 국민연금공단 상담받기, 재정설계 전문가 상담 고려하기, 세무 전문가 조언 구하기, 오 단계 최종 결정하기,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기, 신중하게 결정하기, 결정 후에는 후회하지 말기. 특히 아직 연금 받을 나이가 한참 남은 젊은 분들도 미리 계획을 세워두시면 좋아요. 지금부터 건강관리를 잘하시고 추가 노후 준비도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나중에 더 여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추가 정보와 주의사항. 마지막으로 몇 가지 더 알아두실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연금 수급 중 사망 시 유족연금. 연금을 받다가 돌아가시면 배우자나 자녀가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연금 전략을 세울 때 고려하셔야 합니다. 세금 관련 사항. 국민연금도 소득이라서 소득세를 내야 할 수 있어요. 연간 연금 수령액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세금이 부과됩니다. 물가상승률 반영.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상승률과 전년도 전체 가입자 평균 소득 증가율을 반영해서 조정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도 변경 가능성. 앞으로 국민연금 제도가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미 연금을 받기 시작한 분들은 기존 조건이 보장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국민연금 고갈 우려. 언론에서 국민연금이 고갈된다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국가에서 운영하는 제도라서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급여율이 조정될 수는 있습니다. 개인연금과의 차이점. 국민연금은 종신연금이라서 살아있는 동안 계속 받을 수 있어요. 이게 다른 연금 상품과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해외 거주 시 해외에 거주하셔도 국민연금은 받을 수 있어요. 다만 절차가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보세요. 이런 세부사항들도 알아두시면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최종 마무리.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국민연금 수급 시기 선택은 여러분의 노후 생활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결정이에요. 육십 세에 받으면 삼십 퍼센트 감액, 칠십 세에 받으면 사십이 퍼센트 증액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본인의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 건강 상태, 경제 상황, 가족 관계, 다른 노후 준비 등을 모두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이 결정은 한 번 하면 바꿀 수 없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고민하시고 가족들과도 상의하시고 필요하면 전문가 도움도 받으세요. 그리고 아직 연금 받을 나이가 한참 남은 분들도 미리 계획을 세워두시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건강관리 잘하시고 다른 노후 준비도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나중에 더 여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행복하고 여유로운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백 퍼센트 공짜인 오른쪽 밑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한 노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모든 댓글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민연금 외에 추가로 준비할 수 있는 노후 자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직까지 우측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은 백 퍼센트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신 분은 이번 주 로또 당첨 확률이 높아지실 겁니다.